어떻게 굴리는지는 해봐야겠지? 애초에 지금 최적화를 막 끝낸 게 아니야. 이걸로 랭크를 굴려보지 않았어. 소울레조랑 디아벨일 때. 이거 여기다가 포영이나 우라라 맞으면 제약이 안 걸리거든? 그러면 패 섞고 있는 후아로스나 아니면 본데몬 버리고 디아벨이 나와. <laughs> 삼십칠 바로네스가 나와. 원래는 본데몬을 가져와서 본데몬 버리고 디아벨을 나와. 그래서 기만을 세트에 기만으로 디아벨 뽑고 오펠레테스를 가져와. 본데몬 코스트로 기만을 버려. 비전으로 크림즌 가져오고 <laughs> 크림즌으로 존 가져와. 아자미나 세트하고 그러면 end phase에 기만이 세트되거든? 그럼 상대가 플레이를 좀 하다가 아자미나를 발동해. 정보. 소울레조 때문에 핵임 맞아도 안 부서짐. 아자미나 소를 내. 견제 한 개 해. 여기서 계열탱이 없는 게 이 새끼 회수해줘. 다시 줘. 아니, 썼는데 <laughs> 다시 줘. 오펠레테스 의문의 묘지 효과로 부활이 돼. 이걸로 실비아 살 수도 있어. 후공에는 아자미나를 먼저 써서 솔 먼저 낸 다음에, 그래서 이거부터 공격권으로 쓰고 그 다음에 솔 내리면 되거든. 아이고, 증식의 질을 맞았어. 자, 한 장, 두 장, 두 장 착지, 우라라, 니비루, 존, 오펠레테스. 코스트로 비전을 버려도 어비스가 나온다? 어, 비전을 버려. 실가이아가 좋아. 그래도 눈물의 비전 일소 하던 어, 이전보다는 말도 안 되는 발전이다. 비전 일소 알미라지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 새끼 어둠 육 레벨이야. 진짜 왠지는 모르겠지만 어둠 육 레벨이야. 우발루프 있으면은 바로네스가 나와. 비전을 특수 소환해서 팔 레벨 갈 수도 있고 앙헬도 낼 수 있어. 아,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링크를 하거나 앙헬을 내거나 아자미나 융합 몬스터를 내면은 레드라이징을 쓸 수 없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 아자미나 기믹이 그냥 회수를 잘해. 그냥 회수를 존나 잘하더라고. 패스를 가보자 일단. 호감패가 두 장 다 잡혔다 하면은 그건 듀얼건이 좀 아쉬운 거지. 진짜 공격권, 견제 착지, 후속 그냥 씨발 다 해줘. 씨발 그냥 다 해줬어. 딸깍 솔. 중간이 기만이니까 이렇게 비공개 정보를 찍어볼까? 그러면 아이고 무효했어. 아이고 비전 특수.
아이고 아이고, 우라라를 맞아버렸어. 아이고 어떡해. 어디가? 아, 나 아직 일소 일소 안 했는데. 그지, 베아트리체 죽어도 쓸 수 있다. 아, 손패 맛있다. <laughs> 웃음이 나오네. <laughs> 오호호. 솔레조네이터 일반 소환. 앗! 아이고 어떡해. 후아로스를 맞아버렸어. 아이고 어떡해. 얍. 오펠레테스 서치. 나와라 본데몬. 드로우 단 하나! 엔드. 배틀 넘어가면은 실비아를 내도 돼. 무력 디랑 케어도 가능해. 카프라이징. 에, 쓰게. 끼요. 여기서 우라라 쓴다? 아, 너무 잔인함. 그거는 너무 잔인해. 끼요. 잔돈상 이미 잔인해. 원래 듀얼리스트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다. 펑크 격파. 그래서 지금 데몬 스미스 때문에 좀 묻혀있는 감이 좀 있다? 묘하게. 그래서 보면은 데몬 스미스 엑스트라 덱 많이 쓰잖아. 이거는 액덱 두 장만 쓰면 되거든? 그래서 내가 진짜 액덱이 여유롭지 못한 덱이야. 만약에 엑스트라 덱이 여유롭지 못하고 약간 손패를 덤핑했을 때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덱이면 진짜 아자미나 한번 넣어봐. 진짜 아자미나 한번 넣어봐봐. 근데 이게 완성된 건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해. 이걸로 랭크를 안 굴려갔거든. 제보 없는 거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럼 죽어. 없으면 없는 대로 굴러가. 근데 보면은 내가 마스터 이에서 아슬아슬하게 못 올라가. 운이 조금만 좋으면 올라갈 수 있는데 못 올라가. 이거 막으면 바로 S 나온다. <laughs> 막았어? <laughs> 이 자식. 여기 무한포영 달려도 바로 S는 나온다. <laughs> 꿀잼.